네, 다들 어서오세요. 예슬이 어서오고. 리방 했어, 리방. 왜 필요해, 어우, 씨. 체력이 지금 개피야, 지금. 음식이 약간 집에서 하는 거랑 다르다고. 그게, 집에서는 스탠딩 마이크야, 스탠딩 마이크. 지금은 헤드셋 마이크라서. 쓰레기야, 쓰레기. 한 대 부딪혔어. 체력이 지금 개피다. 아랑님 어서와요. 피가 조금 많이 작다, 좀. 향초가 별로인 게 아니야. 향초는 그 운빨이라서 조금. 운이 조금 많이 필요하지, 그게. 근데 지금 PC방이야, PC방. 변초님 어서와요. 여, 가자. 향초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몰라, 근데.
타이밍 조절 잘못했네, 이게. 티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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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매니저 블랙 할 수 있어. 방송국 매니저 주면은 매니저도 블랙 가능해. 생방이에요, 생방. 뭐야, 누구야?
쓸쓸하던 그 골목을 당신은 기억하십니까?
아이유 목소리인데? 뭔 노래야? 나의 옛날에, 와, 자태네. 아니, 아직 친구 조합 아직 안 했어.
지금도 난 기억합니다. 사랑한단 말 못하고 애태우던 그날들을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?
아이고, 물약, 그렇지, 먹고. 가보자. 아니요, 캡처보드 아니에요.
철없었던 지난 날에 아름답던 그 밤들을 아직도 난 사랑합니다.
왜, 화질 별로야? 아니면 괜찮아, 오늘? 오늘 화질 또 별로려나?
철없던 사람아, 그대는 나의 모든 것 앗으려 하나 무정한 사람아 수줍어서 말 못했나 내가 싫어 말 안 했나 지금도 난 알 수 없어요.
네, 아니요, 블루스택 아니에요. 지금 G요, 소아. 요정이다. 박주영 골로는 100개 쏜다. 이 자식 나한테 별풍선 주고 싶을 생각 없구나. 개새끼 한 개만 줘, 그러면. 100개 안 줘도 되니까 한 개만 줘.
이 노래를 듣는다면 나에게로 와주오 그대여. 난 기다립니다.
가자, 고고고. 아이고, 별복주고 다 놓쳐버리네. 자, 가자. 기계행은 좀 힘들겠다, 이거. 아니, 나 카스 안해, 난. 저번에도 누가 물어보는데 카스 안해, 나. 나이스 물량 먹고.
무정한 사람아,
뚜루루. 왕부탐 가고 3,000원 뽑아야지, 그래도. 그래, 아, 오가 없냐.
이 밤도 나의 모든 것을 앗으려 하나 철없던 사람아 오늘 밤도 내일 밤도 그리고 그 다음 밤도 영원히 기다립니다.
이런, 씨. 그쵸, 보라보라는 근데, 이게 퍼펙트를 해도 8,000 나올 때가 있어요, 이게. 물량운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지기 때문에. 보라보라, 그래서 제가 선호를 안 해요.
이달 방금 썼어요, 이거. 방금 썼어요. 살려야 되겠다. 이거 멀티점프가 씹혔는데, 아, 이거, 원래 되는 건데. 이런, 씨. 망판인데 왜 살렸냐고, 이거. 우리 그, 뭐야. 우리 매니저가 보여달라 해서. 망판, 망판. 막판 아니라 망판. 1억 힘들걸? 1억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이게 중독이야, 노래? 오케이. 가자. 타임 괜찮네. 추천하는 조합이요? 제가 하는 거 아무거나 하면 되죠. 제가 1억, 다 1억 조합이니까. 매크로는 불법이라고 봐야지. 쿠키런에서 막아놨잖아. 가자. 두루루루. 뭐, 벙어리 하나 줄 수도 있지, 뭐. 남자 새끼야. 그냥 뭐, 넘어가면 되지. 제타는 어서와. 이달이야, 이달. 근데 체감 25%. 아, 에이씨, 블락 한 개. 아, 진짜 존나 말 받네, 좀.
연금 vs 피스타치오 노박. 연금이랑 피스타치오 맞짱 뜨면 노박이 이겨. 아이고야. 가자. 그렇죠. 보라보라 할 바에 차라리 신육쪽 하는 게 낫죠. 저도 그거를 추천해드려요. 두루두루. 아, 맞다. 여러분들 12시 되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망판이긴 해, 근데 이거. 망판이야. 예, 좀 좋은 판이라고 할 순 없어, 이게. 선달도 많이 못 뽑았고, 이달이에요, 이달. 9천만 예상. 저도 한 그 정도? 9천명 정도? 아, 9천만 정도 될 것 같은데. 9천만 정도 되지 않을까. 아우, 렉 잣된다. 네, 추천은 하루에 한 번만 돼요.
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
완주는 근데 보라보라 자체가 조금 힘들어요. 완주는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그 보라보라가 조금 힘들어요, 좀. 아니요, 캡처보드 아니에요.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
3주스 노박하면 내가 가진 초콜릿 다 준다.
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
필요 없어. 두루루루. 닉변한다. 아, 알겠어.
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
방제 일부러 저런가. 아이고, 렉 존나 심하네.
너의 그 한마디 말도
뽀탐, 그렇지. 뽀탐 좀 가자. 아, 이게 너의 의미야. 이거 노래 괜찮더만, 이거.
커다란 의미.
쿠키열 몇 개월 하심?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작년 7월부터 했으니까 거의 쿠키를 한 지가 벌써 1년이 다 돼가네요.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
풀리지 않는 수수께끼
피반녀는 요즘 잘 안하고. 엣지 알겠어.
간이역에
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난 향긋한 바람 나 이제
아, 타이밍 개쓰레기네, 씨.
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
아, 수연이, 수연이 저거.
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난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서
점수가 망했다, 이거. 망했어, 이거.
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부는 창을.
치어리더가 떴겠지?
너의 그 한마디 말도
노래 제목 너의 의미, 너의 의미.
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뭐야, 나 뭐 버렸어, 방금. 물약, 예. 그 아저씨 부른 거. <laughs> 아저씨라니. 누구지? 누구랑 불렀더라, 이거?
1, 2, 3, 4.
이게 진짜 연금술사가 진짜 끈질겨, 이게. 컨트롤만 조금 잘 된다면.
It's your man. You know.
두루루루두루. 아, 나 이런 새끼 제일 마음에 안 들어. 나가.
내 발걸음이 가는 대로 그렇게 다가가 그대로. Girl, just let me
이달이요, 이달. 이달이죠, 당연히.
말 필요 없어 내 맘이 처음 느낀 sparkling 설레임을 경험했지.
가자, 물약, 좋았어. 존나 중요한데, 아이씨. 에이, 그래, 뭐. 어차피 망판이었으니까 일단, 물약을 뿌렸어야 되는데. 아깝네.
밤이 지나면 다시 볼 수 없을지 몰라.
어우, 체감, 체감, 체감.
왠지 넌 좀 닮은 것 같아.
두루두루두, 두루루두. 아, 근데 친구 조합 해야 된다. 친구 조합 이거 하자, 이거. 자, 락스타 건파. 와, 이거 할까? 자, 뭐하지? 무슨 조합하지? 피토연 해볼까, 피토연? 이거 해볼까? 영찬이 몇 점이야? 영찬이?
Yeah. 너 초대할게. 너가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는 곳으로 말이야. 이곳은 구름이 걷는 것 같거나 너도 모르게 무릎이 젖는 느낌이 들 거야.
보자, 영찬이가 여기 있네. 영찬이 거 락스타 자력 약해서 못해 이거.
마치 주문을 건 듯 뒤에서 건들거리는 너를 건들려는 놈들과 달리 I deliver production.
자력이 좀 약해서 못하고 일단 수현이 조합 해볼까?
또는 돈을 보여달라면 재롱을 떠는 다른 래퍼들과 달리 난 내 돈을 보여줘.
수현이 거 아니면은 저기 뭐 무슨 조합하지?
내 swag 이게 끝이 아니야. When it goes back girl.
뭐 하지?
아니 내 말은 when we go to the back girl. 분위기는 아주 약간 더 험악해질 거야.
누구 거 해보지?
준비가 됐다면 너를 내줘.
1등 거는 이거는 하향돼서 이제 못 세워 이거.
Yeah.
이거는 별로고 1등 건 일단 1, 2등 거는 거 별로예요 이거. 이게 2등 조합이 이거 제가 한 건데 이거 옛날에 뱀파이어 그 하향 전에 한 거라서. 그러면은 이거 갈게요. 이거 자력이 난 많이 필요 없는 거 이걸로 해야 되겠다. 아이고야. 언제까지 할 거냐고? 글쎄, 1시?
Once again, yeah, let's go.
1시 정도? 한 12시 반에서 1시 정도? 아, 코인매직 그거 그 조합 하향돼서 이제 안 해요.
Come on, yeah.
이거 다음에 눈설탕 한번 해봐야 되겠다. 눈설탕도 엄청 괜찮던데.
Yeah, like that.
이 조합도 괜찮죠? 아, 자막 바꿔드릴게요. 자막. 자막 이게 친구 조합. 지금 친구 조합. 깃털, 로열 젤리, 야채 주스. 오케이.